안녕하세요. 파고다 영작의 신 셀리킴입니다. 셀 수도 없는 수많은 학생들의 글들을 십 년 가까이 첨삭해왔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다 같이 틀리는 아주 헷갈리는 오묘한 표현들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만 쏙쏙 뽑아서 머리에 팍팍 들어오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는 이십 일에 떠나요 라는 날짜를 표현하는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날짜는 정말 우리가 너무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이 날은 on으로 붙인다는 것까지는 되게 잘 했는데 이십 일이라는 요 표현이 틀렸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볼까요? 칠월 이십 일. 영어에서는요, 달을 먼저 쓰고 날짜를 먼저 써요. 따라서 July twentieth 하고 쓰시면 돼요. 보통 회화에서는 twentieth 하고 말씀하시지만 보통 이렇게 writing에서는 그냥 기수로 twenty라고 쓰는 것이 룰이에요. 자, 그런데 칠월 이십 일이라는 것은 칠월의 스무 번째 날이기 때문에 스무 번째라는 표현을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첫 번째인지 두 번째인지는 서수를 써서 앞에 the를 쓰시고 twentieth 하고 쓰시면 되죠. 칠월의 스무 번째 날이니까 of July 하고 쓰시면 되는데 보통 우리가 이십 일에 떠나요 라고 할 때는 그 같은 달, 당연히 칠월, 당연히 그 달인 줄 알거든요. 이렇게 전치사는 의미적으로 필요 없으면 떼버려도 돼요. 따라서 날짜만 얘기하고 싶으실 때에는 on the twentieth의 형태로 쓰시면 되는 거죠. 저는 이십 일에 떠납니다. 뭐라고 하셔야 돼요? I will leave on the twentieth 하고 쓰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달이 안 나오고 날짜만을 얘기할 때 우리가 서수를 이용해서 표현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저는 일곱 시에 예약을 해두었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make a reservation은 보통 식당에서 자리 예약을 할 때 쓰는 표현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일곱 시라는 요 시간의 표현이 나왔어요. 시각은 일곱 시, 일곱 시 일 분, 일곱 시 이 분 정확하게 찝어서 알려주는 표현, 시간의 표현이기 때문에 한 점으로 콕 집는 그림의 전치사 at을 많이 쓰죠. 하지만 이렇게 쓰게 되면 일곱 시에 이 동작을 한 게 돼요. 즉, 일곱 시에 예약을 했던 게 돼요. 그런데 일곱 시에 예약을 해두었습니다 라는 것은 일곱 시에 이 동작을 했다는 게 아니라 일곱 시를 위해서 예약을 해놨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치사 at을 쓰시면 안 되고 위해서라는 의미의 for를 쓰셔야 돼요. 자, 저는 일곱 시로 예약을 해두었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하셔야 돼요? I made a reservation for seven o'clock 하고 쓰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잘못 썼을 때, at으로 썼을 때 아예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말은 되는데 의미의 변형이 생기는 게 더 위험한 거겠죠? 일곱 시에 그 행동을 한 게 아닙니다. 일곱 시를 위해서 미리 예약을 해둔 거예요. 잊지 마시고 전치사 조심하세요. 내 영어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이는 지름길. 셀리 파고다 인강으로 오세요.